오래 기다리셨죠? DVD?
예, DVD
저희 DVD. DVD 난 바로 보내주세요. 성균관스캔들 DVD 화이팅! 많이 팔으세요. 이렇게 하면 돼요? 많이 파세요. 이거 하면 안 되잖아. 아예. 네, 성균관스캔들 DVD 많이 사랑해주세요. 화이팅! 그게 생각이 안 나. 왠지 내일 새벽 5시에 또 오라고 할 것 같고. <laughs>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요. 저기 우리 배우들 유천이랑 아인이랑 진하게 한잔 하고 싶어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씬이요. 여림이가 걸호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 씬이 있었어요. 그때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정말로 좀 많이 감정이 올라왔었거든요. 근데 정말 남자들의 진한 우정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. 정말. 예. 저 실제 성격이면 안 보낼 것 같아요. 예. 어떻게 해서는 안 보내는데 그게 여자를 위해서 흘린 눈물이 약간 이성을 위해서 흘린 눈물이 아니고 정말 제가 정말 너무 아끼는 제 친구를 위해서 흘리는 눈물이어가지고 그래서 더 색다르게 신선하고 이뻤던 것 같아요. 여림이의 성장이다. 여림이가 솔직히 솔직한 인물은 아니에요. 용기가 없어서 많이 숨기고 다니는 인물인데 19강에서 정말로 처음으로 방관자가 아니고 이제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인물이 되는 게 19강이었는데 현준이랑 걸호가 위험에 처해 있으니까 그제서야 친구들의 소중함도 깨닫고 그게 용하가 제일 성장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. 성균관스캔들 지금까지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도 여림이라는 이 매력적인 친구랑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운데 또 다른 매력적인 친구를 얼른 찾아서 네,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송중기였습니다. 나 구용하야.